우리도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목요일 새벽 하나님의 품으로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39장 찬송합니다.
저 비는 본향지 날마다 가까워 내 갈 길 멀지 않으니 전보다 가깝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주의 집에는 거할 곳 많도다. 그 보좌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갑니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고향 가까운 곳일세. 내 생명 끝날에 십자가 벗고서 나 면류관을 쓸 때가 가깝게 되었네. 가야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삶의 끝날을 분명히 모르니 내 주여 길 다가도록 늘 함께 하소서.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목요일 새벽도 우리 첫 시간을 우리 하나님 앞에 봉헌하며 첫 예물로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그 영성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정말 사랑과 정성을 담아 바치는 제물을 기뻐 받으시는 주님, 오늘은 우리가 생명의 조각인 우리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오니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든든함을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속박과 괴로움과 번민과 고뇌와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가운데 하늘나라를 머리에 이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이 어두운 이들에게는 밝음을 주시고 아픈 이들에게는 고침을 주시고 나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총을 주시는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서 세상에서 누구도 느낄 수 없는 평안과 행복을 가지고 살아가는 새벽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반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여정을 기억하사 하나님의 신원의 강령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에서도 또한 우리 자손들에게서도 하나님 염려할 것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예레미야 20장 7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0장 7절에서 13절의 말씀. 자, 우리 같이 봉독하죠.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큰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복하심을 나에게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덜 성숙한 사회마다 왕따라고 하는 집단 따돌림 현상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한때 청소년들 사이에 이지메라고 하는 심각한 왕따 문화가 커다란 사회 문제로 부각이 된 적이 있죠. 요즘 우리 한국 사람들을 비롯한 아시아계 학생들이 유럽 등지에서 유학을 하다가 인종차별 같은 왕따를 당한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는데, 이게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는 슈퍼스타 손흥민 같은 선수에게도 종종 일어나는 걸 보면은 일반인들이 당하는 고통은 아마 상상 이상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세상에 행하는 집단 따돌림의 핍박이 종종 있어 온 게 사실이에요. 초기 기독교인들은 당시 유대교로부터 그리고 로마 당국으로부터 마녀 사냥을 당하듯이 집단 따돌림을 당하는 역사가 아주 이루 헤아릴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예레미야 선지자도 동족에게서 이런 왕따를 당한 것으로 유명한데, 그래서 나온 별명이 우리가 아는 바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자신이 처한 상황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10절을 보면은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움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자, 그런데 이걸 공동번역으로 보니까 아주 의미가 굉장히 임팩트하게 나와요. 사람들이 모여서 수군거립니다. 저자야말로 사면초가다. 고발하자, 고발하자. 저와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도 모두 제가 망하기를 바라 모의합니다. 걸어 넘어뜨리고 잡아 족치자, 앙갚음을 하자. 표현이 굉장히 적나라하죠. 이 정도면 굉장히 심각한 왕따, 집단 따돌림을 당하는 거예요. 3절 뒤에 보면은 마골 밉사빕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게 히브리어의 번역인데, 이게 당시 예레미야에게 따라다니던 별명이거든요. 뜻은 뭔가 하면은 너는 사방으로부터 두려움을 당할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위협, 적대감, 저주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말이 바로 마골 밉삽입니다. 자, 그럼 예레미야 선지자는 왜 반대자들만이 아니라 가까운 친구들로부터도 외면을 받는 처지가 되었을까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19장에 나오는 옹기 질그릇 비유 때문에 그래요. 어제도 우리가 봤지만 예레미야가 백성들의 대표가 보는 앞에서 질그릇을 깨뜨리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예언을 했죠. 하나님께서 우상숭배에서 떠나지 않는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을 파멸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심판하실 것이다. 다시는 회복이 안 된다. 뭐 이런 걸 갖고 예언했거든요. 당시 예레미야의 말을 들은 제사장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체포해요. 그리고 때려요. 그리고 목에 칼을 채우고 성전의 독박에 구금해버렸어요. 그때는 바벨론 제국의 위협이 현실화되어 예루살렘 주민들이 하나같이 불안해하는 때였습니다. 그런 마당에 예레미야의 예언은 이런 불안감을 더욱더 가중시켰던 거죠. 그러자 예루살렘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예레미야를 골치 아픈 인물로 여겼고, 이에 제사장 바스훌이 나서서 예레미야를 엄중하게 처리했던 겁니다. 네 예언은 틀렸어. 거짓 예언이야. 잘못된 거야. 자, 그럼에도 하나님의 명을 받고 일하는 예레미야는 진실된 예언을 그칠 수가 없었어요. 때문에 핍박과 사명감 사이에서 영적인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나타나는 본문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전하자니 사람들이 싫어하고, 그렇다고 해서 거짓말을 할 수도 없었기 때문이죠. 하나님 소명을 받고 거부할 수 없어 마지못해 말씀을 전했는데 이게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위협을 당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투정을 부리듯이 하소연하는데 7절 8절에 나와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권유를 받아서 주께서 나보다 강하고 나를 이기셔서 압도당해서 내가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내가 조롱거리가 되었는데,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을 멸망을 선포하니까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백성들 앞에서 치욕과 모욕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자, 상황이 이렇게 악화되게 되면은 대부분의 선지자들과 설교자들은 입을 다물게 돼요. 말해봤자 알아듣지도 못해요. 심지어 적대시하는 사람들에게 위험을 무릅쓰고 돼지에게 진주를 줘도 알아보지 못하니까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예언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예레미야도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9절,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할 거야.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할 거야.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합니까? 마음이 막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말씀이 자꾸만 사무쳐요. 막 말씀이 그냥 여기서 맴돌아요. 그러니까 답답하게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욕을 받아도 위협을 받아도 조롱을 받아도 말씀을 전하고 또 전하는 겁니다. 자, 그의 말처럼 핍박이 두려워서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으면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예레미야는 영성이 올곧고 영혼이 뜨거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듣기 싫어하고 백성의 지도자들이 온갖 위협과 조롱과 폭력을 가했는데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줄기차게 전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궁금한 게 예레미야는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스스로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처음에는 이 말씀에 이거 보면은 액면 그대로 보면은 아, 나는 참 불행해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지만은 보고 또 보니까 예, 그게 아니다. 예레미야는 자기를 그래도 행복한 사람이라고 여겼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영혼이 불타는 사람만큼 행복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어도 찬송했던 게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부분은 그가 예루살렘의 운명을 미리 내다볼 수 있는 신통력이 있었냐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가득 찼었다는 사실이에요. 단순히 기도를 많이 했다거나 성전 제사에 성실하게 참여를 했다거나 세계 선교에 박차를 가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런 열정은 하나님과 상관없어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예레미야를 때리고 가두고 거짓 예언을 일삼던 제사장 바스훌도 이런 열정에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람이에요. 그는 예루살렘 성전의 총감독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대형 교단의 총회장이에요. 그는 종교적으로도 세련되었고 정치력도 뛰어났고 성전 관리 능력에서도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다. 인격적으로도 존경을 받을 만하고 가정에서도 또한 세상에서도 아마 존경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사실만으로 그가 영혼에 하나님의 영이 가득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이 확실히 보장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예레미야에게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른다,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에서 일어나는 영적 차원에서 나타나는 사건이거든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끓어오르는 영혼의 사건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즉 진리와 생명에 대한 열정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쉽지 실제로 잘 안 돼요. 내가 이 일을 하면 사람들이 인정하겠지, 알아주겠지, 내가 여기서 권위가 생기겠지, 명예가 생기겠지, 높아지겠지, 이런 마음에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봉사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일, 진리와 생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를 보는 거죠. 세상엔 진리와 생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요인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진리와 생명에 대한 생각도 사람마다 다른데 그 바탕에는 사람의 욕망과 인간적인 편견이 자리하고 있다니까요. 예컨대 선거를 할 때도 우리가 뭘 생각해요? 나라를 위해서 누가 도움이 되냐, 이거보다는 저게 우리 편이냐 아니냐를 따지고 보수냐 진보냐 하는 시각에 치우쳐 버리죠. 근데 사실 알고 보면은 보수도 진보도 진리가 아니거든요. 따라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려면은 이러한 편견에서 먼저 자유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골프 프로 선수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이 멘탈을 붙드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은 그래야 볼에 대한 강한 집중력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시합을 하다 보면은 꼭 이겨야 한다는 부담감에 휩쓸려서 대에 걸린 막대한 상금이 눈앞에 아른거리면서 공을 잘 치면은 기분이 괜히 업되어서 흔들리고, 잘못 치면 속상하고 불안해져서 이 볼에 대한 집중력이 흔들려 버려요. 경기에 망하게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진리와 생명에 대한 집중력이 꼭 그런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흐트러지거나 약해지게 되면은 사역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다행히 예레미야는 자기는 예루살렘 성전을 수호해야 된다거나 예루살렘 주민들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거나 유대인들의 애국심에 호소해야 한다거나 하는 전제로부터 아주 자유로운 영혼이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로 인해서, 행하실 일로 인해서 영혼이 뜨거운 사람이었고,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진리와 생명의 사역에만 집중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레미야가 갑자기 13절에서 이런 고백을 해요. 깜짝 놀랐어요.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니, 죽겠다고 죽겠다 그러더니만은, 딜레마에서 고통하더니만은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위협하고 견딜 수가 없어요 이러더니만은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을 노래하라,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사실 예레미야가 처한 입장을 보면은 이렇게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말할 정도로 상황이 변하거나 한가로운 형편이 아니거든요. 선지자가 당하는 조롱과 모욕과 협박이 끝난 것도 아니에요. 그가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런 탄식을 해요. 14절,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읍같이 되었다면, 그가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 낮에는 떠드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니. 자, 요게 뭐냐면은 그 낮에 그리고 아침에 낮에 곡소리를 들었으면 좋을 뻔하였다면 이런 얘기인데, 가만히 보니까 이게 누구의 노래인가 하면, 누구의 탄식인가 하면은 욥의 노래, 욥의 탄식이란 말이에요. 자, 이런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과감하게 외쳤다는 게 중요해요. 주변 사람들은 아마 예레미야가 갑자기 너희는 하나님을 노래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외치니까 야, 드디어 쟤가 완전히 맛이 갔구나 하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뜨거웠던 예레미야의 영혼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턱이 없어요. 힘들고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신앙의 신비를 그들이 알 길이 없었기 때문이죠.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갈망이 있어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곁에 머무르려고 하는 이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함께해 주십니다. 예레미야에게 그랬고 욥에게 그랬고 그리고 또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에게 하나님은 똑같이 함께해 주셨어요. 그리고 남들은 절대로 알 수 없는 신앙의 신비 가운데서 보호해 주시면서 남들은 알 수 없는 평안의 기쁨과 만족과 희열과 소망을 잃지 않게 해주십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이 신앙의 신비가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혹시 지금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 예레미야의 영성을 본받아서 한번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그래도 여호와를 찬양하겠습니다. 이 마음과 이 믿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며 잠깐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치명적인 조롱과 위협과 모욕과 온갖 협박 가운데서도 매맞음과 갇힘 속에서도 왕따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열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신앙의 신비 안에 머물며 남들은 알지 못하는 은혜와 소망과 기쁨과 천국을 안고 살아갔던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이 사회에 살면서 하나님, 남에게는 내보이기 싫은, 그리고 남들에게 내보일 수도 없는 나의 아픔과 고뇌와 괴로움과 고통을 하나님께 아뢰오니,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나는 여호와를 노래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을 잃지 않겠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새벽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종 예레미야에게 주셨던 신앙의 신비를, 그 희열과 비밀한 기쁨을 저들에게도 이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합니다.